안녕하세요. 양의상담 범의변론 양범 대표 변호사의 법무법인 숨결로가 성공적으로 승소한 사례를 소개해드립니다. 청구인은 사망한 외할머니의 대습상속인이며 외가집과 왕래가 없었습니다. 따라서 외할머니의 사망 시점을 알 수 없던 상태였으며 사망한 외할머니의 채권자로부터 각 거래은행에 압류가 들어와서 금융거래 활동을 못하게 되자 본법인을 방문했습니다. 숨결로는 의뢰인이 어릴 적부터 외조모인 상속인과 아무런 왕래 없이 살았었고, 의뢰인의 어머니는 외조모인 피상속인보다 오래전에 사망하여 그 후로는 더더욱 외가 쪽과는 왕래 없이 살아왔음을 주장, 입증하였습니다. 이에 의뢰인은 상속특별한정승인 심판결정을 받아 채권자로부터 대응한 사례입니다. 상속 관련 문제로 고민 중이신가요? 법무법인 숨결로 상담센터로 전화주세요. 여러분의 권리를 확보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